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진주 법무사입니다. 제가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처음이라서 좀 많이 어색하고 많이 힘들지만 지난번 올렸던 면직 브이로그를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어요. 그 댓글들 중에서 많이 궁금해 하셨던 질문들을 추려서 이렇게 Q&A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laughs> 어색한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질문을 총 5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봤거든요. 일반적인 질문, 공무원 홍진주에 대해서, 수험생 홍진주에 대해서, 법무사 홍진주에 대해서, 기타 질문입니다. 궁금하신 부분만 선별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반적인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1996년생으로 만으로 28살이고 한국 나이로는 30살입니다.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마지막으로 쟀을 때가 169.7이었는데 사람들이 물어보면 그냥 귀찮아서 170이라고 대답할 때도 있어요. 출신 대학이 어디신가요? 법학과 나오셨나요? 저는 사실 대학교를 졸업하지는 못했어요. 20살 때부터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서 합격을 했기 때문에 대학교를 중간에 중퇴를 했고요. 중앙대학교 정치국제학과 1학년까지 마치고 중퇴를 하게 되었어요. 법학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었고요. 법무사 시험 공부할 때 처음으로 법학을 공부하게 된 거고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없었고 그래서 거의 노베이스랑 마찬가지였어요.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ISFJ입니다. 좀 E에 가까운 I인 것 같기도 하고 T에 가까운 F인 것 같기도 해요. 저를 아시는 분들은 대부분 제가 F라고 하면 안 믿으시거든요. <laughs> 원래 ISTJ였는데 사회생활 하면서 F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공직생활을 어릴 때부터 하면서 주변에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고 또래 친구들을 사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F로 좀 성향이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파워 J입니다. 여행 계획도 무조건 제가 다 짜야 되고 군말 없이 따라와주는 P 친구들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P 친구들이랑 여행 가면 저도 좋고 P 친구들도 좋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공무원 시험 봐서 붙으신 건가요? 저는 20살 때부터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했었고요. 국가직, 전국 일반행정직, 서울시 교육행정직, 서울시 일반행정직 세 가지 시험을 준비를 했었어요. 모두 단기 합격을 했었는데요. 삼관왕이라고 하죠. 제 입으로 말하기에는 조금 부끄럽긴 한데 삼관왕을 했었고요. 국가직, 전국 일반행정직은 8개월 만에, 나머지 두 가지 직렬은 10개월 만에 단기 합격을 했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서울시 일반행정직 같은 경우에는 2016년 서울시 8, 9급 공개경쟁 임용시험에서 최연소 합격을 하기도 했어요. 왜 일찍부터 공무원을 준비하시게 됐나요?
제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던 해가 2015년부터 2016년까지였는데 그때는 진짜 공무원 시험의 인기가 어마무시했거든요. 모든 사람이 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하고 경쟁률이 몇백 대 1이었고, 그래서 저도 사실 20살이었잖아요. 어린 마음에 공무원 시험만 붙으면 내 인생이 활짝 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사실은 그게 아니었는데 중간고사랑 기말고사 때 3, 4학년 선배님들이 이미 다 9급 공무원, 7급 공무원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어차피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게 될 것 같은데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하자라는 생각에 빨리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법원직이셨나요? 건축직이셨나요? 법원직도 아니고 건축직도 아니었습니다. 법무사 시험을 준비했다고 해서 법원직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면직 브이로그에서 건물 짓는 일을 했다라고 잠깐 나왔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건축직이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저는 일반 행정직이었습니다. 수험 기간 중 휴직하셨나요? 휴직 쓰셨다면 어떤 휴직 쓰셨나요? 이 질문은 진짜 공무원분들이 정말 많이 해주신 질문이었어요. 저는 수험 기간이 총 1년 4개월이었는데 1년은 공직생활 하면서 하고 4개월은 휴직을 하고 했습니다. 4개월 휴직에 대해서는 무급휴직이었다 라는 것까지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좀 씁쓸하긴 하더라고요. 적은 돈이지만 또 들어오는 거랑 안 들어오는 거랑 차이가 좀 많이 나. 몇 급으로 면직하셨나요? 제가 8년차 공무원이라서 7급으로 면직을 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많으셨는데 놀랍게도 8급으로 면직을 했습니다. 저희 기관이 좀 적체가 있기도 했고 제가 8급에서 7급 승진 앞두고 있을 때 휴직을 냈었기 때문에 승진은 물 건너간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승진이 자꾸 누락이 되다 보니까 법무사 시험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자연스럽게 강해지더라고요. 휴직하지 않으셨다면 후회하셨을까요? 제가 만약에 7급 승진을 했다면 저는 휴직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계속 직장 병행하면서 2차 시험까지 치렀을 것 같아요. 아마 후회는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법무사 합격하면 공무원 의원면직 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법무사 합격하셔도 공무원 사직서 안 내셔도 됩니다. 법무사 합격하시면 이제 법무사로서 업을 영위를 하셔야 되잖아요. 12주간의 등록 전 연수를 받아야 돼요. 근데 그 연수를 받으려면 공무원 신분이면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연수를 받아서 개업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조금 급하게 사직서를 냈던 면이 있어요. 합격하셨는데 바로 법무사 업을 하지 않으실 거라면 사직서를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무원 관두신 거 아쉽지 않으신가요?
아직까지는 아쉽다는 생각은 딱히 안 드는데요. 나중에라도 하고 싶어지면 그때는 시험 봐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공부 계획을 어떻게 세우셨나요? 1차랑 2차 시험이 있는데 저는 1차 같은 경우에는 학원 커리큘럼 따라갔고요. 2차는 준비 기간이 사실 두 달밖에 되지 않았어요. 두 달 동안 나름대로 저만의 공부 계획을 짜서 공부를 했었고요. 한 달은 이론 강의 듣고 한 달은 모의고사 풀고, 지금 이 영상에서 담기에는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서 블로그에 합격 수기에 자세하게 남겨놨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무사 과목마다 어떤 강사, 어떤 교재로 공부했는지 공부법도 알려주세요. 저는 학원 같은 경우에는 박문각 서울 법학원에서 수강을 했었고요. 제가 최근에 박문각 합격자 인터뷰도 촬영을 했었고 그 영상과 합격 수기를 참고하시면 공부법 관련으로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은데 영상으로 촬영하기를 원하실까요? 원하신다면 영상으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원하시나요? 공무원도 바쁜데 어떻게 시간 내서 공부하셨나요? 현장 출장, 야근에 바빠서 공부하기 힘들어요. 저도 사실 승진을 앞두고 있어서 일이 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리고 신축공사 업무 담당이라서 현장 출장 갈 일도 굉장히 많았어요. 되게 공감이 가는 질문이었는데 좀 한 가지 다행이었던 점은 저는 회계부서에 근무를 했었어서 계약에 관한 법이나 실무를 좀 잘 알고 있었어요. 신축공사 업무 담당자는 계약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잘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회계부서 계약팀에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알아보는 것에 대한 시간을 줄이고 남들보다 좀 일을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빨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너무 바쁠 때는 주말 중에 하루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일 끝난 다음에 집에 안 가고 직장 근처 스터디 카페에 가서 밤 10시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이건 좀 저만의 팁인데 평일에는 직장 근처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를 했고 주말에는 집 근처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바쁘면 주말에 나와서 일 처리를 하고 집에 안 가고 곧바로 이제 직장 근처 스터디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한 거죠. 밤 10시까지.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진짜 힘들거든요. 저도 사실 다시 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는 약간 광기라고 해야 되나? 광기가 <laughs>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하라고 하면 저도 못할 것 같아요. 네. 직장 병행하면서 공부를 계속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었던 이유, 마인드가 궁금해요. 20살 때 공무원 시험 공부를 했을 때는 남들 다 하니까 휩쓸리듯이 공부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법무사라는 직업은 진짜 난생 처음으로 제 마음속에서 우러나와서 진심으로 하고 싶은 일을 발견한 거기 때문에 직장 병행하면서도 공부를 할 수가 있겠다라는 저만의 각오가 있었어요. 진짜 내가 뭘 원하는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이걸 발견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추진력, 원동력이 되고 공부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잠은 보통 몇 시에 주무셨나요? 직장 근처 스터디 카페에서 밤 10시까지 공부하고 집에 오면 밤 11시였거든요. 씻고 누우면 한 12시에서 12시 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잠들었고 전업할 때도 비슷한 시간에 잠들었는데 자기 전에 꼭 2, 30분씩 암기 어플을 돌리고 잤어요. 핸드폰으로. 안키라는 암기 어플이 있거든요. 제 합격 후기에 좀 자세히 써놨는데 아무리 졸려도 자기 전에 2, 30분씩 꼭 어플 돌리고 잤어요. 자기 전에 암기를 하면 기억이 더 많이 남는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들어서 자기 전에는 반드시 암기 어플을 돌리고 잤습니다. 공부 시간이 어떻게 되셨나요? 직장 병행할 때는 평일 짜투리 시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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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한 4, 5시간 정도 됐었고요. 주말에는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했어요. 주 35시간을 목표로 해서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100%는 저도 사람인지라 <laughs> 다 못 지켰지만 대부분 이제 지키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병행할 때는 주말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새벽까지 공부 안 했어요. 너무 무리하지 않았거든요. 평일에 또 출근해야 되니까 마라톤이라는 생각으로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습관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전업일 때는 아침 10시부터 밤 11시까지 했고 순 공부 시간은 9시간에서 11시간 정도 나왔어요. 직장 병행하면서 공부하신 생활 루틴이 궁금합니다. 이전 영상에 직장 병행 전문직 수험생의 하루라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는 어떻게 하셨나요? 방금 말씀드린 그 영상대로 평일 내내 그렇게 하시면 병납니다. 번아웃이 와요. 그래서 반드시 스트레스를 좀 풀어줘야 되는데 금요일 저녁은 무조건 쉬는 날로 지정했어요. 남편이랑 맛있는 거 시켜 먹고 치킨에 맥주 먹는다던가 일주일에 2번 정도는 필라테스를 했어요. 저는 필라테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공부하기 전에는 주 3회씩 필라테스를 갔었는데 공부랑 일을 병행하다 보니까 도저히 주 3회까지는 못 가겠고 주 2회로 횟수를 줄였고요. 운동을 아예 중단하기가 싫더라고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몸이 망가지더라고요. 주 2회 필라테스 가면서 스트레스를 풀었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주말에 하루 종일 잤던 것 같아요. 주말에 가급적이면 어디 안 나가고 친구들도 잘 안 만났던 것 같아요. 밖에 외출하면 에너지 소모가 굉장해서 그냥 하루 종일 자는 걸 선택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있는데 이전 영상에서 눈치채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영상과 노래를 보고 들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였습니다. 덕질이라고 하죠. 덕질을 하면서 또 스트레스를 풀었어요. 수험 기간 중 운동을 중단하셨나요? 1차 때는 주 2회 필라테스를 갔었고요. 2차 때는 사실 운동을 할 시간이 없었어요. 2차는 준비 기간이 2달밖에 안 됐어가지고 필라테스 갈 시간에 민법 모의고사를 풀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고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 소중해서 운동 갈 시간에 모의고사 풀면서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2차 준비하는 2달 동안은 운동을 거의 못했어요. 일과 공부를 병행하면 잠이 쏟아지는데 그럴 경우 어떻게 하셨나요? 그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하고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진짜 잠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데 점심시간에 직장 근처 스터디 카페에 가서 한 20분 정도 엎드려서 잤던 것 같아요. 15분에서 20분 정도 엎드려서 자고 나면 기분이 조금 개운해지더라고요. 조금이라도 책을 보고 그러고 사무실로 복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업무 잔상이 남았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셨나요? 이 부분은 제가 직장병행 공부하면서 제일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이었는데 직장인분들은 그날 저녁에 직장에서 있었던 일이 자꾸 생각이 나거든요. 예를 들면 처리하지 못한 일이라든가 직장 동료나 상사들과 있었던 일들이 계속해서 머릿속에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데 저도 저녁에 대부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업무 잔상이 굉장히 많이 남았던 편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업무 잔상이 계속해서 남았을 경우에는 일단 6시 퇴근해서 스터디 카페로 간 다음에 20, 30분 정도 엎드려서 잤던 것 같아요. 그럼 업무 잔상이 조금 얕아지거든요. 괜찮아졌다 싶으면 이제 공부를 하는 거고 자고 일어나는데도 계속 생각이 머릿속에 둥둥 떠다니면 그냥 일단 벌떡 일어나서 집으로 갔어요. 찬물 샤워하고 개운한 마음으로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업무 잔상이 계속해서 머릿속에 남아있는데 책상 앞에 앉아 있으면 버리는 시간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잔상이 너무 심할 때는 억지로 앉아 계시지 마시고 일단 집에 가셔서 개운하게 찬물 샤워하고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남편분과는 매일 따로 밥을 드신 건가요? 굉장히 현실적인 질문이라서 좋았는데 네, 저는 남편이랑 거의 평일에는 같이 저녁을 먹지 못했고요. 유일하게 쉬는 날인 금요일 저녁만 같이 저녁을 먹을 수 있었고 주말에도 점심은 따로 먹고 저녁은 남편이 제가 공부하는 스터디 카페 근처로 와서 거기 근처 식당에서 같이 먹었어요. 남편이 저를 좀 많이 참아줬죠. 법무사를 선택하게 된 계기, 가슴 뛰게 만들었던 이유가 궁금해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해주셨던 질문이었는데 법무사라는 직업에 얼마나 매료됐으면 사람이 저렇게까지 <laughs> 공부를 할 수 있을까, 그게 많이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법학이 저한테 적성에 맞았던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생 때 사회탐구 과목 중에 법과 정치라는 과목이 있었는데 그 법과 정치 과목을 되게 좋아하고 잘했어요. 수능이랑 내신도 항상 1등급이 나왔고 교내 경시대회에서 수상한 적도 있어서 법학이 좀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도 행정법이 굉장히 효자 과목이었어요. 저한테. 항상 95점, 100점 이렇게 나와줬으니까. 제가 공직생활을 8년 정도 했는데 공무원들은 1년에서 3년마다 새로운 부서로 인사이동이 있거든요. 8년 차다 보니까 5개 부서를 돌아다녔었는데 재무과라는 회계 부서에 근무를 하게 된 거예요. 그 중에서 계약팀에서 근무를 하게 됐는데 계약팀이 정말 알아야 될 것이 많은 팀이거든요. 지방자치단체 계약에 관한 법률, 예규, 건설산업기본법 여러 가지 법을 많이 알고 공부해야 되는 팀이었는데 처음에는 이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와, 진짜 이 팀에 잘못 왔다. <laughs> 내가 여기 왜 왔지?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렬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그 법들을 공부하고 배우는 것에 재미를 느끼고 있더라고요. 계약팀 직원들은 항상 계약에 관한 업무만 하다 보니까 다른 직원들에 비해서 나름 전문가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계약팀 직원들한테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그 직원분들께서 저한테 문의를 하셨을 때 제가 알려드리고 이러한 사안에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조언을 드리고 해결 방법을 찾아드리는 게 저는 굉장히 뿌듯하고 좋았어요. 저 덕분에 일이 잘 처리됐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굉장한 보람을 느꼈고 나만의 전문 분야를 가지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자연스럽게 전문직 쪽으로 이직을 생각하게 됐었고요. 그 중에서 법무사라는 직업을 발견한 순간 이건 내 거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영혼이 이끌리듯이 그렇게 준비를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7월에 인사이동이 있었는데 6월에 법무사 시험 준비를 결심했으니까 인사이동을 앞두고 사실 시험 준비를 결심한 거였는데 인사이동은 사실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희망 부서를 적을 때 출퇴근 눈치 주는 상사가 없는지 회식이 많진 않은지 그런 걸 따져보고 희망 부서를 적었고요. 저는 이미 도전할 각오가 돼 있고 그 뒤에 환경을 저한테 맞게 좀 세팅을 한 거죠. 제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때는 9급이랑 7급 중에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9급 공무원을 선택한 이유가 9급 공무원은 과목이 5개고 7급 공무원은 7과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9급 공무원을 선택한 거거든요. 두 과목 차이인데 그 두 과목이 하기가 싫어서, 사실 법무사는 15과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과목 수가 전혀 신경이 안 쓰였어요. 제가 이 직업을 발견하자마자 너무 하고 싶다고 느끼니까 과목 수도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았어요. 바로 직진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개업하실 건가요? 취업하실 건가요? 합격자분들께서 제일 많이 하는 고민이 개업할 건지 취업할 건지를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저도 몇 주 전까지는 개업할지 취업할지 고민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저는 개업을 할 예정입니다. 서울에 개업을 할 예정이고요. 직장 생활을 8년 정도 했었었고 직종을 아예 이직을 한 거니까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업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영상 찍을 때 카메라 어떤 거 쓰시나요? 지금 이 영상은 캐논 파워샷 V10이라는 카메라로 찍고 있고요. 캐논을 꺼내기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에서는 제 핸드폰 아이폰 12 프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이폰 산지 한 3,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고장도 안 나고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공부할 때 패드 어떤 거 쓰셨나요? 이 패드가 제가 실제로 공부할 때 썼던 패드인데요. 갤럭시 탭 S7 FE라는 탭입니다. 저는 탭을 인강 듣는 용도로만 사용을 했었는데 나름대로 만족을 했어요. 크기도 적당하고, 그래서 인강용으로 구매를 고민하신다면 저는 추천할게요. 공부할 때 볼펜 어떤 거 쓰셨나요? 저는 1차 때는 프릭션이라고 지워지는 펜으로 공부를 했었고요. 이 볼펜 끝에 보이시나요? 이 볼펜 끝에 지우개가 달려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2차는 서술형 공부다 보니까 지워지는 펜을 쓰기에는 조금 불안해서 실제 답안지도 연습했던 펜으로 써야 되니까 지금 안 들고 와가지고 없는데 <laughs> 제트스트림 0.7 썼습니다. 애플워치 스트랩 케이스 궁금해요. 오늘도 차고 왔는데요. 보이시나요? 이거 그냥 네이버에서 ZB 스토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는 쇼핑몰에서 <laughs> 구매하는 경향이 있어서 네, ZB 스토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을 모아서 Q&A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나요? 지난 영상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법무사로 활동하면서 저의 일상, 다양한 법률 이야기들 많이 영상으로 갖고 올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